안녕하십니까, 서인 덩덩이옵니다. 허허이. 오늘 해볼 게임은요, 냥코대전쟁. 오늘 드디어 부유대륙이랑 달 한번 해볼 건데요. 부유대륙에 이제 샤이버 에이리언화된 그 멧돼지 불칸보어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캐릭터 편성을 요렇게 해봤습니다. 이 친구를 한번 데려와봤어요. 고양이 서퍼. 캐릭터 설명을 보면은 큰 뜻을 품에 안고 빅 웨이브를 기다리는 냥코다. 인생의 큰 파도는 타지 못한 올해로 약 40살 서퍼다. <gasps> 뭐야, 냥코 최고령 아니에요? 아재. <laughs> 가끔 에이리언을 정지, 때때로 살아남는다. 범위 공격. 와, 대박이죠? 요 친구 레벨 9까지밖에 못 올렸어요. 경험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 친구 사이킹 냥코도 데려와 봤고요. 나머지 애들 이렇게 쭈루루 데려왔는데 한번 부유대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깰 수 있겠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출발! 좋았어, 좋았어. 부유대륙 갑니다. 네, 지금 이제 부유대륙에 들어왔습니다. 뚱뚜둥뚱 뚱뚱뚱. 뭐야, 일단 안 나오네요. 그러면은 일고양이 계속 올려주죠. 안 나오네. 성을 때려야지 이제 불칸보어가 나오나봐요. 불칸보어 말고도 사이버X가 참 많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서퍼를 진짜 많이 모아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상당히 난이도 어렵다던데 한번 긴장을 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천사까지 나오네. 일단은 일고양이 레벨 5까지만 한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요, 천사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이제 슬슬 한번 뽑아주죠. 우선은 요거 고양이 서퍼는 계속 뽑아줄게요. 모아야 될 것 같아서 우선은 요 친구들 서브딜러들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요 고양이 서퍼는 진짜 쿨 타임 되면은 바로바로 뽑으려고 1페이지에 배치를 해봤어요. 와, 뭐야 이거, 천사 강하네. 일단은 천사가 굉장히 강하니까 고기방패 쉬지 말고 뽑아줘야 할 것 같아요. 계속 뽑자. 가자. 좋았어, 좋았어. 계속 뽑아. 그 다음에 이제 일고양이도 슬슬 올려야 되는데 우선은 지금 여기서 많이 뽑으면 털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천사가 나오다가 안 나오네요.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 이제 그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퍼만 뽑아야지. 됐다, 됐다. 요 정도로 이제 조금 조절을 해줘가지고 만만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만하게 만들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돈 모으면서 상대방 성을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래도 하마가 좀 세긴 세네. 지금부터는 이제 돈을 모아봅시다. 요거 에어린이랑 디테 뽑은 다음에 나머지 애들 짜르르를 한번 뽑아볼게요. 서퍼는 계속 꾸준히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퍼는 모으자. 요거 사이킹 냥코도 모아야 되긴 한데 일단은 서퍼만 한번 모아볼게요. 사실 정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느리게 하기보다는 정지가 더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서퍼를 한번 모아주고 있습니다.
뭐야, 너무 많이 갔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제 하마가 한 명 더 있어가지고 조금 시간을 끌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불칸보어랑 이제 사이버엑스가 얼마나 강할지, 아, 무섭네. 뭐야 얘. 오, 벌써 나왔네. 일단은 서퍼가 멈추게 하게 할 거예요. 서퍼야 멈추게 해. 서퍼야? 서퍼야 뭐해? 서퍼야 멈추게 해. <laughs> 일단은 젠느랑 광란의 고래도 하나씩만 더 뽑아주시고, 지금 이제 나방을 공격을 못하네요. 큰일 났네 이거. 오호, 오, 일단은 하마 죽었고, 그 다음에 서퍼야, 서퍼야, 서퍼야. 서퍼가 지금 이제 멈추게 해야 되는데, 아, 얘가 떠 있어서 못하나? 일단은 이제 디테랑 에어린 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드디어 이제 싸움 시작이다. 불칸보어 나와라. 와, 드디어 이제 불칸보어와 사이버엑스가 나올 거예요. 자, 과연 얼마나 강할지. 제발. 자, 나왔다. 스타레오파드도 나왔고. 오, 나왔다, 나왔다. 일단은 진짜 서퍼만 믿어야 합니다. 요거 발사 한번 해주시고, 드드드드드. 오, 지금 서퍼가 멈췄죠? 좋았어. 고기방패만 진짜 엄청나게 뽑아줘야 돼요. 서퍼는 진짜 쿨 타임 되면은 무조건 빨리 뽑아주시고요. 서퍼가 지금 잘 활약하고 있어요. 계속 멈춰라. <laughs> 제가 이제 멈추기가 풀리면은 장난 아닌 거 여러분들도 아시죠? 오, 좋았어. 서퍼야. 일단은 방심하지 말고 계속 한번 뽑아볼게요. 봉인을 진짜 잘해주고 있어요. 서퍼 나와! 좋았어. 서퍼 하나 나왔고, 와, 서퍼 진짜 잘 쌓인 것 같은데요? 좋았어, 좋았어. 여기도, 오, 에어린! 에어린 하나 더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야. 계속 가만히 있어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서퍼 지금 몇 마리야? 뭐예요 이게? 와, 이거 버그 걸린 것 같아. 와, 진짜 가만히 있어요. 일단 이거 발사 한번 해주시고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와, 대박이다 서퍼. 와, <laughs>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러면은 이제 또 엄청나게 죽을 거예요. 빨리 뽑아주도록 합시다. 방심하면 안돼. 디테 하나 더 뽑아줬고요. 와, 서퍼가 지금 장난 아니게 숫자가 많은 것 같아요. 와, 멈추기 대박이네. 끝나면은 또 멈춰버리고, 끝나면은 또 멈춰버리고. 대박이야. 동동이를 때리고 싶어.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방심하면 안 되겠다. 방심하다가는 진짜 그냥 털려요. 아, 가발! <laughs> 가발이 벗겨졌다. 미안해. <laughs> 가발이 나와버렸다. 와, 진짜 서퍼 대박인데요? 완전히 그냥 봉인을 시켜버렸습니다. 계속 지금 더 이상 출격할 수 없다고 하는데 꾸준히 한번 뽑아줄게요. 와, 여러분들 진짜 요게 바로 이제 서퍼의 위력이었어요. 부유대륙 하시려면은 이렇게 멈추는 캐릭터 있으시면 무조건 쓰시기를 추천드려요. 와, 얘 아무것도 못하네. 대박. 이제 좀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얘 몸빵 진짜 대단하죠? 안돼! <laughs> 가발 동동이 이 자식이 내 가발을! <laughs> 가발이 벗겨졌습니다. 가발이 벗겨진 불칸보어. 그는 이제 죽을 것 같군요. 와, 근데 얘 진짜 안 죽는다. 사이버엑스는 일단 다 제거했는데요. 불칸보어가 장난 아니네요. 서퍼만 계속 뽑아줍시다. Yes! 죽었다. 와, 부유대륙 어려웠어요. 이거 서퍼 없었으면은 진짜 못 깼어요. 역시 이제 이게 바로 아재의 힘이다. 아재 파워! 좋았어, 좋았어. 제발 금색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또 하기 싫어요. 제발 제발. 아, 안 나오네. 여기 또 해야 돼요. <laughs> 일단은 그 다음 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성은 좀 다르게 해볼게요. 드디어 달에 입장을 했습니다. 와, 드디어 미래편 2장 마지막이에요. 젠느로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젠느 가자. 좋았어, 좋았어. 서퍼도 하나 가고. 서퍼야 멈추게 해줘. 와, 서퍼가 진짜 좋아요. 오, 좋았어. 서퍼가 지금 멈추게 잘 해주고 있고요. 설마 벌써 지는 건 아니지? 설마, 설마, 설마. 아, 이거 불안하다. 돈이 없어요. 안 돼. 아, 돈이 너무 딸린데 이거? 일단은 요거 발사 한번 해줄게요. 뒤로 가자. 일단 서퍼 죽으면은 저는 거의 죽음입니다. 서퍼가 그나마 조금 멈추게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오, 됐어. 그 다음에 젠느 하나 뽑아주시고 서퍼 하나 더 뽑아볼게요. 서퍼 두 마리다. 서퍼 안 죽었네 아직. 됐어요. 일단은 스타레오파드가 몸빵이 장난 아니기 때문에 요 방식으로 한번 계속 쭉쭉 가볼게요. 지금 이제 이렇게 빌더만 보내면서 16,500원 다 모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스님이랑 라만사를 한번 믿어보도록 합시다. 가자! <laughs> 갑니다. 동동대군단 발키리 나와! 갑니다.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와, 가티테를 대장으로 하는 동동대장 출격! 좋았어, 좋았어. 일단은 라만사랑 스님 한번 많이 뽑아줘 볼게요. 라만사 스님 매즈 캐릭이 진짜 좋은 거를 아까 느꼈기 때문에 요번에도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나오겠다. 와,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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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발키리 나와! 오, 일단은 더 이상 출격할 수 없고요. 우선은 지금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는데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 설마 여기서 끝나진 않겠지. 나와라. 오, 나왔다. 오, 무서워요. 일단은 다른 애들은 안 나오네요. 다른 애들 섞여 나왔으면 진짜 이제 까다로웠는데 그나마 다행이에요. 발키리 혼자 나왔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뭐야, 고기방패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얘들아? 얘들아 어디 갔니? 지금 이제 떠있는 적 매즈 많이 가져왔는데 스님이랑 라만사 둘이 다 가져왔는데 어떻게 된 거니 얘들아? 와, 디테 대 발키리. 내가 더 여신이야. 내가 여신이라고 임마. 이 자식아. <laughs> 디테야 발사! 두두두두두. 와, 디테가 쏴도 장난 아니네. 일단은 죽었고요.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불안하네. 일단 한번 계속 해볼게요. 설마. 뭐야? 와, 쿠만추랑 비끌레송이까지 나왔어요. 이러면은 이제 굉장히 까다로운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계속 이렇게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링까지 나왔고요. 요거 발사. 아, 지금 이제 발키리도 좀 까다로운데 다른 애들도 상당히 까다로워요. 돈은 그나마 좀 있는 게 다행이고요. 오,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계속 뽑아줄게요. 왜 매즈를 못 걸지? 어떻게 된 거야? 매즈 좀 걸어. 발키리가 지금 완전히 프리 딜을 넣고 있어요. 야, 뭐해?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뭐하니, 뭐하니. 아, 차분하게 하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일단은 지금 이제 돈 많이 썼네. 이거 빨리 제거 안 하면은 못 이길 것 같습니다. 오, 한 번에 많이 제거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서브딜러가 너무 없나? 매즈를 너무 많이 가져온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아하, 일단은 지금 디테가 그나마 잘 활약을 해주고 있고요. 아니, 진짜 라만사랑 스님은 뭐하냐? <laughs> 라만사랑 스님은 하는 게 없다. 아, 이거 안되네. 안돼, 쿠만추 이 자식아. 와, 체력 몇 남았나 한번 볼게요. 체력이 몇 남았나. 아, 78%네. 다른 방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처음에 이제 캥거루도 좀 위기예요. 그래가지고 서퍼 한 마리랑 젠느 광고를 살짝씩 섞어주면서 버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이거 처음에 일고양이 너무 많이 올렸다. 레벨 한 이 정도까지만 올려야 되는데 너무 많이 올린 기분이에요. 일단은 서퍼 이렇게 뽑아주고 광고래까지 하나 뽑아줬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고기방패 계속 뽑아줄게요. 좋았어. 서퍼가 지금 멈추게 하고 있죠. 일단은 요 상태로 이제 첫 번째 고비를 넘겨야 할 것 같아요. 아, 저 스타레오파드도 진짜 장난 아니게 강하네요. 지금 이제 스타레오파드가 죽었고 이 친구가 또 나왔습니다. 이 친구랑 놀면서 이제 16,500원 풀로 다 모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고기방패 조금씩만 뽑아줄게요. 젠느는 딱 한 마리만 있는 것 같죠? 아니네, 조금 있네. 아, 이 친구 죽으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일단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라만사랑 서퍼를 진짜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젠느가 좀 빨리 죽었으면 좋겠네요. 야, 서퍼를 왜 때려. 젠느 죽었다. 그러면은 고기방패 살짝씩만 뽑아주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지?
설마 때리는 건 아니지? 여기서 이제 푸들이 한 번 더 나오던데 발키리 나오기 전에 푸들이 나와요. 쟤네들 죽으면은 이제 발키리 나오더라고요. 쟤네들이랑 놀면서 매즈 캐릭을 한번 모아보도록 합시다. 오, 일단은 지금 이제 매즈 잘 모아주고 있어요. 발키리 아직 안 나오겠죠? 매즈를 계속 모아보도록 합시다. 뭐야, 왜 점점 죽어? <laughs> 죽지마 얘들아, 죽지마 얘들아, 죽지마 얘들아. 라만사는 쿨 타임이 빨라서 많이 많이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만사 한 20마리 모아야겠다. 라만사 20마리 모으자. 서퍼도 모으자. 계속 한번 요런 식으로 뽑아볼게요. 지금 이제 16,500원이잖아요. 아, 저 캥거루 나왔네. 쟤 이제 상당히 많이 죽이던데, 지금쯤이면 한번 가볼만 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마지막 전투다. 이번에도 못 이기면은 보물을 모으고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길 수 있을지. 일단은 매즈는 많이 데려왔어요. 갑니다. 발키리를 봉인시켜버리겠다. 가자. 지금 이제 젠느랑 광고래도 꾸준히 뽑아줘야지. 안 그러면은 딜이 엄청 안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나올 겁니다. 나와라 얘들아. 나와라. 나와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진짜 강해. 라만사야 뭐하니? 와, 라만사 또 멈추기 안 하네. 일단은 대포는 좀 나중에 쓸게요. 좀 있으면 어차피 쿠만추랑 그런 애들 나오기 때문에 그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라만사가 멈추게 하기 잘하고 있어요. 라만사야 너만 믿는다. 라만사야 너만 믿는다. 또 발키리 봉이 풀리면은 바로 이제 엄청나게 많이 죽어요. 자, 계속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쿠만추 나왔다. 지금 이제 발사 한번 해주시고, 일단은 서퍼가 조금 활약을 해줘야 되는데 서퍼 없으면은 여기 노답이에요. 제발 서퍼야 멈추게 하기 좀 해봐. 아, 못하네. 와, 벌써 에어린 죽었고요. 고기방패는 어느새 다 쓸려나갔어요. 와, 이거 어떻게 깨냐 이거. 아, 아까도 이런 방식으로 그냥 계속 밀리던데 이번에도 또 밀리네요. 아, 슬프다. 아, 디테가 아무리 때려도 제거를 못하고 있습니다. 돈은 그래도 남아 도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laughs> 아, 이거 디테 죽으면은 딜 안 나올 텐데 큰일 났네요. 일단 에어린 살아있어서 그나마 때리고 있긴 한데요. 에어린까지 죽으면은 이제 완전히 딜 망했거든요. 제발 부탁한다. 와, 멈추게 하기는 전혀 이제 안 쓰이고 있고요. 일단 디테 다시 뽑아줬습니다. 두 번째 디테 등장. 에어린은 또 언제 죽었어? 왜 이렇게 빨리 죽어요 쟤는. 아, 이제 디테 뽑을 돈도 없고 마지막 디테가 될 것 같아요. 제발 아하, 일단은 쿠만추 죽었다. 오, 좋았어. 쿠만추 죽으면 할만한 건가? 일단은 계속 해볼게요. 쿨타임이 지금 너무 길어가지고 애들이 발키리만 좀 멈추게 하면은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라만사가 발키리를 못 때리네. 오, 됐다. 오, 깨나요? 자, 라만사야. 라만사야, 제발 멈추게 하게. 안돼! 파동돼지 등장. 아, 파동돼지가 지금 등장했어요. 어우, 안돼! <laughs> 아, 이거 어떻게 깨? 무슨 파동돼지가 등장을 해. 아, 파동돼지만 없으면 할만했는데. 아, 쟤 나와가지고 갑자기 다 쓸려버렸어요. 아, 이거 어떻게 깨지? 제가 볼 때는 저 파동돼지 나오기 전에 끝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안돼, 제발. 아, 안돼. <laughs> 체력 몇 프로 남았을까요? 진짜 많이 깎았을 것 같은데 체력이 아, 반밖에 못 깎았네요. 예, 오늘 미래편 2장 달 도전해봤는데 보물을 다 모은 다음에 도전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